이제 우리 다 같이 묵도하심으로 이월 이십삼일 사순절 특별 새벽성회 제여섯 번째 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요한 이 아침 단잠에서 깨어 마음의 옷깃을 여미고 주님을 향해 엎드렸습니다. 주님이 우리의 삶의 주관자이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인도하시는 분, 좋으신 우리의 하나님이신 줄로 고백하며 예배하며 주님을 향해 나아가는 이 시간, 좌정해 주시고 우리를 받아주시고 준비하신 은혜로 우리의 심령을 채워주셔서 오늘도 우리의 상황만 바라보고 또 우리의 생각만 가지고 살아가는 저희들 되지 않게 하옵시고, 말씀 가지고 주님의 마음 가지고 주님의 약속 붙들고 비전을 가지고 미래를 향해 힘차게 나아갈 수 있는 능력을 발하는 하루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사순절 특별한 시간, 하나님을 향해 더욱 가까이 가고자 저희들 말씀 가운데 걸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이사야서를 통해서 주시는 말씀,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는 시간 되게 하옵시고, 새로운 결단으로 우리의 삶의 방향이 주님을 향해 수정될 수 있는 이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영 성령께서 말씀 전하시는 우리 박 목사님과 또 듣는 우리 모두에게 임해 주셔서 감화와 감동이 있는 거룩한 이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십 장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마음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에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곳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오늘은 우리가 조지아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조지아의 서버나 연합감리교회 박진원 목사님께서 오늘 말씀을 전해주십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애굽을 의지하지 말라 말씀을 주실 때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일 년 전국 한인연합감리교회 특새 이월 이십삼일 말씀을 전할 사바나 한인연합감리교회 박진원 목사입니다. 오늘 말씀은 이사야 삼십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주 여호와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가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돌이켜 조용히 있어야 구원을 얻을 것이요 잠잠하고 신뢰하여야 힘을 얻을 것이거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고 이르기를 아니라 우리가 말 타고 도망하리라 하였으므로 너희가 도망할 것이요 또 이르기를 우리가 빠른 짐승을 타리라 하였으므로 너희를 쫓는 자들이 빠르리니 한 사람이 꾸짖은즉 천 사람이 도망하겠고 다섯이 꾸짖은즉 너희가 다 도망하고 너희 남은 자는 겨우 산 꼭대기에 깃대 같겠고 산마루 위에 기치 같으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기다리시나니 이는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려 하심이요 일어나시리니 이는 너희를 긍휼히 여기려 하심이라. 대저 여호와는 정의의 하나님이심이라. 그를 기다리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시온에 거주하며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백성아, 너는 다시 통곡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가 내 부르짖는 소리로 말미암아 내게 은혜를 베푸시되 그가 들으실 때에 내게 응답하시리라. 주께서 너희에게 환난의 떡과 고생의 물을 주시나 내 스승은 다시 숨기지 아니하시리니 내 눈이 내 스승을 볼 것이며 너희가 오른쪽으로 치우치든지 왼쪽으로 치우치든지 내 뒤에서 말소리가 내 귀에 들려 이르기를 이것이 바른 길이니 너희는 이리로 가라 할 것이며 또 너희가 너희 조각한 우상에 입힌 은과 부어 만든 우상에 올린 금을 더럽게 하여 불결한 물건을 던짐같이 던지며 이르기를 나가라 하리라. 내가 땅에 뿌린 종자에 주께서 비를 주사 땅이 먹을 것을 내며 곡식이 풍성하고 기름지게 하실 것이며 그날에 네 가축이 광활한 목장에서 먹을 것이요 밭 가는 소와 어린 나귀도 키와 쇠스랑으로 까부르고 맛있게 한 먹이를 먹을 것이며 오늘은 이사야 삼십 장 삼십일 장에 나오는 본문을 가지고 애굽을 의지하지 말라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이사야 삼십 장 십오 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을 주 여호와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가라고 굉장히 하나님을 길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이제 하시게 되는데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하시게 될 것 같습니다. 주 여호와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하신 매우 중요한 말씀은 너희가 돌이켜 조용히 있어야 구원을 얻을 것이다. 잠잠하고 신뢰하여야 힘을 얻을 것이다입니다. 조용히 있으라, 잠잠히 있으라, 그리고 신뢰하라. 그래야 구원을 얻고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도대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행동을 했기에 주 여호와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조용히 있으라, 잠잠하라, 그리고 신뢰하라, 이러한 말씀을 하셨을까요? 그 이유는 오늘 말씀의 제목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애굽을 의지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당연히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합니다. 하지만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의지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의 태도에 심각한 문제가 생기기 시작한 겁니다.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 북이스라엘도 남유다도 모두 멸망했습니다. 그들이 가진 힘이 약해서 멸망한 것이었을까요? 물론 이스라엘은 애굽이나 앗수르, 바벨론과 같은 강대국에 비하면 매우 힘이 약한 나라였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이 멸망한 이유는 그들이 힘이 없어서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의 태도 때문에 멸망한 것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 사실을 정확하게 깨닫게 해줍니다. 십오 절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돌이켜 조용히 있어야 구원을 얻을 것이요 잠잠하고 신뢰하여야 힘을 얻을 것이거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잘못된 신앙 자세, 잘못된 신앙의 태도를 지적하십니다. 하나님은 정말 정확하신 분입니다. 정확하고 분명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잘못을 지적하십니다. 이사야 삼십 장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르실 때 사용하신 충격적인 명칭이 있습니다. 일 절과 구 절에 나오는 패역한 자식, 패역한 백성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향해서 패역한 자식, 패역한 백성이라고 부르십니다.
패역이라고 하는 단어의 사전적 정의는 일부러 도리에 어긋나게 행하는 이치에 거스르는 행위입니다. 일부러 등을 돌리고 일부러 거역하고 배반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모르고 하는 행동이 아니라 알면서 하는 그런 행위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을 의지하면 안 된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의지해야 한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애굽을 의지했습니다. 그것이 잘못된 일인 줄 알면서, 그것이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일인 줄 알면서 애굽을 의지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의지한 이유를 이사야 삼십 장 이 절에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들이 바로의 세력 안에서 스스로 강하려 하며 애굽의 그늘에 피하려 하여. 애굽의 바로를 의지하면 자신들도 강하게 될 줄 알았습니다. 스스로 강하게 하여 애굽의 그늘이 뜨거운 햇살을 피하게 해줄 줄 알았습니다. 애굽의 그늘에 피하려 하여. 그런데 애굽은 사실 썩은 동아줄이었습니다. 마치 종이 호랑이처럼 힘을 잃어버린 나라가 애굽이었습니다. 실제로 앗수르가 유다를 공격했을 때 애굽은 하나도 도움이 되지 못했습니다. 이사야 삼십 장 칠 절에서 정확하게 애굽의 상태를 이렇게 말합니다. 애굽의 도움은 헛되고 무익하니라. 그러므로 내가 애굽을 가만히 앉은 라합이라 일컬었느니라. 라합은 리워야단이나 악어와 같이 힘이 센 거대한 동물을 의미합니다. 바로 라합은 강대해 보이는 애굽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면 가만히 앉은 라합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거대한 리워야단 라합이 가만히 앉아 있습니다. 제가 살고 있는 사바나시는 조지아주 남부 바닷가에 있는 도시입니다. 이곳에는 크랩쉑이라고 하는 아주 유명한 식당이 있는데 그 식당에는 악어를 볼 수 있는 그런 장소가 있습니다. 그곳에 가면 큰 악어도 있고 작은 악어도 있는데 악어들이 눈 감고 가만히 있습니다. 악어는 무서운 짐승이지만 우리 안에서 잠자고 있는 악어는 하나도 공포스럽지 않습니다. 마치 동물원 우리 안에서 가만히 무기력하게 앉아있는 악어가 바로 애굽의 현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그러한 무기력한 애굽을 의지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패역한 자식, 패역한 백성이라고 부르셨습니다. 팔 절과 구 절에 무서운 말씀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에게 이스라엘 백성의 현재의 모습을 정확하게 서판에 기록해서 후세에 영원히 볼 수 있게 하라고 지시합니다. 하나님의 평가서의 내용이죠. 하나님이 어떻게 평가하셨는지 구 절에 그 내용이 나옵니다. 대저 이는 패역한 백성, 거짓말하는 자식들, 여호와의 법을 듣기 싫어하는 자식들. 이것이 하나님께서 서판에 기록하라고 하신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평가서의 내용입니다. 얼마나 무서운 하나님의 평가인가요? 삼십 장 십삼 절과 십사 절을 보면 담이 불쑥 나와 순식간에 무너짐같이, 그리고 토기장이가 그릇을 와장창 깨뜨려 버림같이 무너지게 하시고 깨뜨려 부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여기까지 해서 모든 일이 끝나버리면 너무나도 허무할 것 같은데 하나님은 참으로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이십니다. 이사야서에는 중요한 말씀이 참 많이 나옵니다. 그런데 오늘 이월 이십삼일 기쁨의 언덕으로 설교 본문 말씀인 이사야 삼십 장과 삼십일 장은 이사야 전체에서 매우 중요한 말씀입니다. 이사야 삼십 장 십사 절까지의 말씀만 보면 이스라엘은 실패한 나라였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실패한 패역한 백성들이었습니다. 나라는 불쑥 나와버린 담장처럼 단번에 무너져버렸고 사기 그릇이 와장창 깨져버리듯이 나라가 완전히 멸망했습니다. 그런데 이사야 삼십 장 십팔 절 말씀을 보세요. 하나님이 다시 또다시 우리를 기다려주십니다. 하나님이 기다려주시는 이유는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려 하시며, 우리를 긍휼히 여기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을 기다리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말씀하십니다. 십구 절을 보세요. 다시는 통곡하지 아니할 것이라 말씀하시면서 우리들이 부르짖는 소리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기도 소리에 응답해 주실 것이라 약속하십니다. 통곡은 절망 가운데서 길이 보이지 않아서 애타게 울부짖는 소리입니다. 살 수 있는 방법이 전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통곡할 수밖에 없습니다. 반면에 부르짖는 소리는 그 소리를 들으시는 분이 있기 때문에 구원의 소망을 가지고 소리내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구덩이에 빠졌습니다. 그래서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지나가는 사람들의 인기척이 들리는 겁니다. 그때 온 힘을 다해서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부르짖어 외쳐야 합니다. 우리의 기도 소리는 통곡 소리가 아니라 하나님께 부르짖는 소리입니다. 소망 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 소리를 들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 소리에 응답하십니다. 그리고 바른 길로 인도하십니다. 그리고 우상을 더 이상 의지하지 않을 때 하나님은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의 축복을 주십니다. 얼마나 큰 축복을 주시는지 씨를 뿌리면 그대로 비를 내려주셔서 풍성한 결실을 맺게 해주십니다. 소와 나귀가 음식을 먹는데 주인이 먹다가 남긴 염을 음식 먹는 게 아니라 요즘 집에서 키우는 반려동물에게 사주는 비싼 음식처럼 맛있는 음식을 먹습니다. 얼마나 풍성한 축복을 하나님께서 약속하고 계시는지 우리는 말씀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이러한 하나님의 축복을 신뢰하지 못했습니다. 눈에 보이는 애굽을 의지했습니다. 마태복음 십 장 십육 절 말씀에서 주님이 우리들에게 다음과 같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주님께서 주님의 자녀들을 세상 가운데로 보내십니다. 세상은 이리와 같이 맹수들이 득실거리는 곳입니다. 그렇다면 주님은 주님의 백성들을 이 세상으로 보낼 때 이리가 득실거리는 그 세상으로 보낼 때 이리 한 마리 정도는 능히 물리칠 수 있는 힘을 주셔서 내보내셔야 하는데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는 양 같은 온순한 존재로 하나님의 자녀들을 세상 속으로 보내셨습니다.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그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오직 목자 되시는 예수님만 의지하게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들은 우리가 스스로 양이라는 사실을 언제나 잊지 말아야 합니다. 스스로 강해지려고 하면 반드시 애굽과 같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을 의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평화의 시기, 모든 일이 만사형통하듯이 다 잘 되는 시기에는 우리의 믿음의 현 위치를 제대로 점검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고난과 환난이 닥쳐오면 마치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핍박이 임하게 되면 그때 우리의 믿음이 과연 어디로 향해 있었는가를 알 수 있게 됩니다. 위기의 순간에 여러분은 어디로 여러분의 손을 내밀 것인가요? 핍박받을 때, 환난이 닥쳐올 때 여러분은 누구의 손을 붙잡으실 건가요? 이사야 선지자는 비록 환난과 핍박이 닥쳐오더라도 절대로 애굽의 손을 붙잡지 말라 하십니다. 애굽을 의지하지 말라고 명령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거룩하고 복된 자녀들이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면서 설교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사울은 사도 바울, 이 바울이 회심하기 전에 사울이잖아요. 이 사울은 세상 말로 잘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납니다. 주님을 만난 사울이 앞을 못 보게 되는데 그때 사람의 손에 이끌려 다메섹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세상에 속한 사람은 항상 사람의 손에 끌려다니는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주님을 만나서 성령 충만하게 된 사울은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어져 영적인 것을 바라볼 수 있는 영적 혜안을 갖게 됩니다. 이제는 사람의 손에 이리저리 끌려다니는 인생이 아니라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거룩한 인생 살아가게 됩니다. 사순절의 계절입니다. 사순절은 우리의 신앙을 점검하며 훈련하는 소중한 기간입니다. 이 거룩하고 복된 기간 동안 잠잠하고 신뢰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깊이 귀 기울이기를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게 만들어 주십니다. 바른 길로, 생명의 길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기다리는 것이 참 어렵습니다. 하지만 십팔 절의 말씀처럼 우리 위해서 기다려주시는 아버지 하나님이 계십니다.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기다려 주십니다. 우리를 항상 긍휼히 여기시사 기다려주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잠잠히 주님의 구원을 기다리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주님 주시는 이 말씀 붙들고 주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무엇을 의지하고 있는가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애굽을 의지하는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는가? 세상의 힘 의지하면서 따라가고 있는가? 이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 능력 있으신 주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향해 소망하며 하나님을 신뢰하며 끝까지 주님을 바라보며 살아가고 있는지 점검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 하나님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 그저 통곡하며 눈물로 슬픔 가운데 좌절하고 있는 자들 되지 말게 하옵시고, 주님을 향해 크라이 아웃, 주님을 향해 부르짖는, 주님을 신뢰하며 주님 앞에 간구할 수 있는 믿음의 용사가 되어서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는 능력의 삶을 살아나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 가운데 어려운 가운데 있는 자들 주님을 향해 부르짖으며 주님만을 신뢰하며 소망 가운데 걸어감으로 승리하여 하나님의 영광 돌리는 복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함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계속해서 자리에 머물르셔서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애굽을 의지하지 말라. 나에게 있어서 애굽이 무엇인가 한번 확인해 보시고, 세상의 물질, 또 사람, 또 어떤 하나님 아닌 어떤 것을 내가 붙잡고 의지하려고 했던 마음 있다면 내려놓고 주님을 향해 다시 한번 결단합니다 고백할 수 있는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또 우리 자신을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또 선교지를 위해서, 또 이 나라 우리가 두고 온 조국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잠깐 머물러서 기도하시다가 일어나셔서 하루를 시작하시기 바랍니다.